안녕하세요. 지혜의 등불입니다. 세상사가 다 마음먹은 대로 되지는 않지만 특히 자식의 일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모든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길 바라지만 현실은 쉽지가 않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자식에 대한 이야기를 부처님의 말씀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식이 안 풀릴 때 부모의 마음은 어디로 향해야 하는가? 부모라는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건 매일 눈에 보이지 않는 기도를 쌓아가는 길과도 같습니다. 말로는 하지 않아도 마음속으론 수십 번이고 자식을 걱정하고 수백 번이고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오갑니다. 그런데 그런 자식이 늘 안 풀리는 삶을 살아갈 때 부모의 마음은 어디로 향해야 할까요? 스무 살, 서른 살이 되어도 길이 보이지 않고 방황하는 자식을 보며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스스로를 탓하며 밤잠을 설치는 부모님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니 마음이 바르면 복이 따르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업이 따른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하늘을 향한 외침이기 이전에 자신의 마음을 맑히는 수행입니다. 기도는 당장 자식의 인생을 바꾸지는 않지만 기도하는 부모의 마음을 바꾸고 그 달라진 에너지가 자식에게 전해져 결국 인연의 흐름을 바꾸게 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내가 대신 살아주고 싶다고. 하지만 이 세상에 자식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있는 부모는 없습니다. 대신 자식이 힘든 시기를 지나갈 때 부모는 마음의 등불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세상이 차갑고 어두워도 언제나 돌아오면 따뜻한 마음 하나, 그것이 바로 부모의 기도입니다. 기도란 이 아이가 잘 되게 해주세요라는 간절함 너머에 나는 이 아이를 있는 그대로 믿고 기다리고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의 서원이 담겨야 합니다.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는 모든 공덕 가운데 으뜸이요, 부모의 자비는 세상을 지탱하는 힘이라. 그렇습니다. 지금 자식이 안 풀리는 것 같아도 그 인연의 씨앗은 어디선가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씨앗이 꺾이지 않도록 기도라는 햇살로 지켜주는 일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바르면 자식의 운도 조금씩 밝아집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 아이를 위한 기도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말이 아닌 마음으로, 눈물이 아닌 자비로, 불안이 아닌 믿음으로, 그렇게 부처님 앞에 가장 사랑하는 이를 위해 한 송이 연꽃 같은 기도를 올려봅니다. 자식의 운은 부모의 기도에서 시작된다. 어느 날 한 여인이 부처님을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 제 아들이 스스로 길을 찾지 못하고 세상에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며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그 아이를 바꾸려 하지 마라. 먼저 그 아이를 보는 너의 마음을 맑게 하라. 자비의 기도는 하늘을 움직이고 부모의 복은 자식의 삶에 그늘을 걷게 하느니라. 우리는 종종 기도하며 세상이 바뀌길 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언제나 내 마음을 먼저 돌아보라 하셨습니다. 내가 불안하면 그 기운은 아이에게도 전해지고 내가 조급하면 그 마음은 아이의 삶을 재촉하게 됩니다. 자식의 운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별처럼 우연히 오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쌓아온 복과 묵묵히 지켜온 부모의 서원에서 비롯됩니다. 자바함경에서는 한 어머니가 자식의 병을 걱정하며 자신의 선업을 회향하여 자식에게 덕이 전해지길 기도하자 그 아들의 병이 차츰차츰 나아졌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삶은 연결되어 있고 마음은 서로를 울리는 파문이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자비로운 마음이 진심으로 닿으면 그 파장은 자식의 인생을 감싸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을 지어주는 부모의 기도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행동이요, 기도는 실천이다. 그렇기에 기도란 그저 앉아서 두 손 모은 의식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자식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혼자 밥 먹을 자식에게 반찬 하나라도 챙겨 보내는 것, 자식의 실수를 꾸짖기보다 한 걸음 물러나 지켜봐 주는 것, 그 모두가 다 기도입니다. 세상에는 좋은 스승도 많고 많은 책도 있고 훌륭한 조언도 있지만 가장 깊이 있는 기도는 언제나 부모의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 마음이 진실하다면, 그 마음이 일관되게 맑고 따뜻하다면 그것은 자식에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복의 씨앗이 되어 내려갑니다. 그러니 지금 아이를 걱정만 하기보다 그 아이를 향해 마음속에서 연꽃 하나를 피우는 겁니다. 이 아이가 잘 되길 바란다는 마음 너머로 이 아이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나는 믿겠다는 기도, 이 아이의 삶이 늦더라도 괜찮다는 응원, 그것이 바로 하늘이 움직이는 부모의 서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재산도 명예도 아닌 복덕을 쌓는 기도라 하셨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괜찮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그 자리에서 부처님 앞에 두 손을 모아 가장 소중한 사람을 위해 복을 지어보세요. 그 기도는 반드시 닿습니다. 그리고 자식의 운은 그 기도를 따라 열리게 됩니다. 기도가 자식에게 기적을 가져온다. 부처님께서 계실 때 인도 마가다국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잃고 어린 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었지요. 그 아들은 어릴 적부터 몸이 약하고 늘 병치레를 하며 자라왔습니다. 어느 날 아이가 고열에 시달리며 정신을 잃고 쓰러지자 그 여인은 아들을 안고 부처님께 달려갔습니다. 부처님, 제 아이를 살려주세요. 전 가진 것도 없고 기댈 사람도 없습니다. 이 아이 하나가 제 전부입니다. 그 말을 들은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지금까지 지은 선업이 있다면 그 공덕을 자식에게 회향하라. 진심에서 우러난 기도는 업장을 녹이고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느니라. 그녀는 그 말씀을 따라 매일 새벽마다 향을 피우고 아들을 위해 기도를 올렸습니다. 내 아이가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다른 누구보다 건강하게 세상에 따뜻한 사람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그녀는 정갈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와 선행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나무 밑에서 떠는 아이들에게 옷을 나눠주고 배고픈 행인에게는 밥을 지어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이 작은 선행들이 모두 아이에게 가닿기를. 몇 달이 지나자 아들의 병은 서서히 나아졌고 기운을 차리며 활기찬 모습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장성하여 훗날 마가다국의 명망 높은 수행자가 되었지요. 이 일화는 증이라함경의 이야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선한 씨앗을 뿌리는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시간이 지나 열매를 맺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말합니다. 요즘 애들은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는다. 아무리 도와줘도 스스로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그럴 때일수록 기도가 필요합니다. 말로 설득하기보다 기도로 감싸는 것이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강물처럼 흐르고 기도는 씨앗처럼 뿌려진다. 강물은 땅을 적시고 씨앗은 언젠가 자라나 꽃을 피우게 되느니라. 부모의 진심이 담긴 기도는 지금은 보이지 않을지라도 어느 날 아이의 삶의 결정적인 순간에 문을 열고 빛이 되어줍니다. 아이의 언행이 거칠고 방황하는 모습에 속이 타더라도 마음 깊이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이 아이의 인생에 고통이 덜하고 깨달음은 빨리 오게 하소서. 이 기도는 어느 누구보다 강력한 사랑의 에너지입니다. 그것은 세상을 움직이고 자식의 운을 바꾸는 보이지 않는 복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자녀 때문에 가슴 아픈 날들을 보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더 그 아이를 위해 매일 마음을 모아보세요. 그리고 말해주세요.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결국 너만의 길을 찾게 될 거야. 그 믿음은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아이에게 가장 위대한 삶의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기도는 업장을 녹이는 불씨입니다. 기도는 단지 소원을 비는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자기 내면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그리고 그 등불은 그동안 우리가 지은 업을 하나하나 녹이며 우리의 삶을 맑고 평화로운 길로 이끌어줍니다. 불교에서는 업을 행위의 씨앗이라 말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 자녀에게 내뱉은 분노, 자신을 탓하며 쌓아온 슬픔, 이 모든 것이 업으로 남아 우리의 삶을 이끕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지금 내가 지은 업은 자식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닌다. 피하려 하지 말고 밝은 곳으로 나아가야 한다. 밝은 곳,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자녀가 잘 되길 바랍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안전한 길을 걷고 세상 속에서 존중받으며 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부모인 내가 먼저 내 업을 돌아보고 맑게 씻어내는 데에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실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서울의 한 사찰에서 매일 새벽 자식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그 아들은 어릴 때부터 반항이 심했고 어른이 된 후에도 방황하며 직장을 옮겨 다니고 사람들과 자주 충돌했습니다. 주위에서는 말했습니다. 이젠 포기해야지. 저 나이 되면 안 바뀐다. 하지만 어머니는 말없이 기도만 했습니다. 이 아이가 마음을 열고 자기 삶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몇 년 뒤 그 아들은 한 종교단체의 봉사 프로그램에 우연히 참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삶에 감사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이 된 것이죠. 나중에 아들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엄마가 매일 나를 위해 기도한 걸 나중에야 알았어요. 그 기도가 없었다면 아마 나는 아직도 어둠 속에 있었을 거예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선한 마음으로 지은 기도는 바람처럼 조용히 업장을 걷어낸다. 그리고 그 자리에 복이 스며든다. 업은 단지 과거의 실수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선택을 통해 새로운 업을 짓고 있습니다. 따뜻한 말, 자비로운 시선, 그리고 오늘 하루를 진심으로 살아가는 것. 이 모두가 좋은 업이 되어 자녀에게도 우리 삶에도 밝은 에너지를 퍼뜨립니다. 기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복을 짓는 실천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아무리 기도해도 달라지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란 강물 위에 떨어진 꽃잎과 같으니라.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언젠가 그 꽃잎은 연못의 향기를 바꾼다. 지금의 기도는 당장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는 아이의 삶을 감싸고 보이지 않는 에너지로 업장을 녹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 속에 작은 기도의 불씨 하나 피워보세요. 내가 짓는 이 말 한마디, 내가 올리는 이 한 줄의 기도, 모두 자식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게 하소서. 그 불씨는 언젠가 여러분이 그토록 바랐던 큰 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복을 부르는 부모의 기도 습관. 여러분, 기도는 순간의 간절함이 아니라 삶 전체를 바꾸는 습관의 힘입니다. 나는 자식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그 기도가 정말 매일의 습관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이란 오래도록 흐르는 물처럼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어지는 것이니라. 기도도 수행입니다. 마음을 맑히고 업을 녹이고 복을 짓는 가장 일상적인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복을 부르는 기도 습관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께 세 가지 기도 습관을 소개드리려 합니다. 첫째, 시간을 정하고 꾸준히 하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하기에 언제 해도 된다고 하지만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드리는 기도는 마치 씨앗을 매일 같은 깊이로 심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른 새벽, 해가 뜨기 전, 아니면 잠들기 전 고요한 시간, 그 어느 때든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을 정해 하루 오 분이라도 자녀를 위한 기도를 드려보세요. 그 시간이 반복되면 기도는 마음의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은 삶의 중심을 바꿔놓습니다. 둘째, 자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십시오. 막연히 우리 아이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도 좋지만 더 구체적이고 진심 어린 기도는 우주의 기운을 더 정밀하게 움직입니다. 민수가 내면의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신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지영이가 사람들과 따뜻하게 어울릴 수 있도록 밝은 기운을 주세요. 이렇게 구체적인 말과 이미지로 기도를 드리면 그 진심이 자식의 마음에 작은 변화의 물결로 전해지게 됩니다. 셋째, 자녀를 위한 기도 전에 자신의 마음을 먼저 비우는 습관을 가지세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자신의 독을 비운 자만이 남을 맑게 할 수 있다. 기도는 마음의 그릇을 씻는 일입니다. 불안한 마음, 원망과 비교의 마음을 먼저 내려놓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기도하면 그 기도는 단지 말이 아닌 진동이 되어 자녀의 업장을 녹이는 에너지가 됩니다. 예를 들면 기도를 시작하기 전 이렇게 한 줄만 읊어보세요. 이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부디 이 사랑이 아이의 삶을 비추게 하소서. 이 한 문장이 기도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돌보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반드시 우리 자녀의 삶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기도란 바로 복을 짓는 말, 복을 전하는 습관, 복을 피워내는 삶 그 자체입니다. 하루 오 분이라도 기도의 시간을 꼭 마련해 보세요. 그리고 그 기도 속에서 아이의 이름을 부르고 자비를 담아 숨을 쉬고 오늘 하루 고요히 마음을 비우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 기도가 오늘도 이 아이의 삶을 지켜주게 하소서. 내 자비가 이 아이의 운을 트게 하소서. 그 기도는 반드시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 복은 여러분의 아이를 부드럽게 감싸고 그 아이가 걷는 길을 밝히게 될 것입니다. 기도가 자식의 운을 여는 순간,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기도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방향을 바꾸는 힘입니다. 그 방향이 바로 자녀의 운명을 바꾸는 문을 여는 열쇠가 되지요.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청정한 자, 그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기도를 오래 이어간 부모는 알게 됩니다. 자식이 갑자기 큰 변화 없이도 서서히 운이 풀리는 순간이 찾아온다는 것을요. 오늘은 그 기도가 현실에서 효험을 맺는 순간, 그 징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식이 스스로 말과 행동이 차분해집니다. 기도는 직접 말을 하지 않아도 자식의 마음에 맑은 진동을 보내는 힘이 있습니다. 어느 날 괜히 싸우기만 하던 아이가 엄마, 나 그냥 마음 정리 좀 하려고 이런 말을 하며 조용히 방에 들어갑니다. 예전이라면 벌컥 화를 내거나 남 탓을 했을 상황에서도 차분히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것은 여러분의 기도가 그 아이의 마음을 감싸고 있는 증거입니다. 둘째, 뜻하지 않은 인연과 기회가 찾아옵니다. 기도가 깊어질수록 자식의 삶에도 변화의 흐름이 찾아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인연의 전환이라 하지요. 기도하는 부모 밑에서 어느 날 아이에게 좋은 스승이 생기고 좋은 친구가 다가오며 기회가 열립니다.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이 쌓은 선한 기도와 복덕의 결과입니다. 셋째, 부모의 얼굴이 밝아지고 자식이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기도는 먼저 부모의 마음을 바꾸고 그 마음은 얼굴에, 말투에, 눈빛에 드러납니다. 그런 변화를 자식은 느낍니다. 마치 촛불 하나가 방 안을 밝히듯 여러분의 기도가 아이의 삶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바꿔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짓는 모든 행위는 마음에서 시작되며 말과 행동은 그 뒤를 따르니 청정한 마음이 복의 씨앗이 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 생각 하나, 자식의 이름을 부르는 간절한 그 마음이 곧 복이 되고 인연이 되고 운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이 아이의 마음에 고요가 깃들게 하소서. 이 아이의 길에 바른 인연이 닿게 하소서. 그리고 내가 이 아이의 삶에 빛이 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이 기도는 분명히 자식의 운을 여는 하늘의 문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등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